너의 주님을 지키시리라.
오백십이 목장 이현숙 권사입니다. 오늘 기도학교 이십팔 강을 통해 말씀으로 하는 기도가 얼마나 능력 있는 기도가 되는지 알았습니다. 기도할 때 먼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선포하며 기도할 때 제 삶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천백십사 목장 정다운 집사입니다. 이십팔 강 선포 기도를 듣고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소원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선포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믿음은 들으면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처럼 믿음으로 기도하고 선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팔사삼 목장 정옥승 권사입니다. 기도학교 이십팔 강 선포기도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능력으로 역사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은 역사하는 힘이 있습니다. 선포하면 능력이 나타납니다. 우리 모두 오십 일 기도학교를 사모하며 기도가 응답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모두가 기도의 주인공입니다. 화이팅!
할렐루야. 칠백이십일 목장 정순아 권사입니다. 선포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입니다. 말씀은 역사하는 힘이 있습니다. 선포하면 능력이 나타납니다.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면하자 마른 뼈들이 서로 연결되어 골격을 이루고 그 위에 힘줄이 붙고 살가죽이 덮여 생기가 들어가자 살아나서 큰 군대를 이루었습니다. 오십 일 기도학교를 통해 마른 뼈의 항생처럼 한빛교회와 동행교회 위에 기적이 일어나기를 선포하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한빛교회 성도 여러분, 동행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오십 일 완주의 주인공입니다. 파이팅!
할렐루야, 청년부 김선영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더욱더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가는 기도는 능력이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전적으로 믿으며 선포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오십 일 기도학교 화이팅!
십이 교구 이주은 집사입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으로 제 발걸음을 오십 일 기도학교 성전으로 인도해 주시고 코로나로부터 가정과 직장을 지켜주셔서 현장 완주를 실천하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또 목사님을 통해 전해주시는 주님의 말씀이 매일 새롭게 들려지는 은혜를 주심도 감사합니다. 남은 오십 일 기도학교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완주하겠습니다. 한빛교회와 동행교회 성도 여러분도 하나님 일인 기도에 힘쓰셔서 전무후무한 주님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구호사 목장 최민정 권사입니다. 어떤 문제 앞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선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태산 같은 문제도 옮겨지는 놀라운 응답을 기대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이 오십 일 기도학교 우리는 완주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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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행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우리 한빛교회 백용현 목사님과 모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참 어려운 시기입니다. 우리 함께 끝까지 완주하겠습니다. 한빛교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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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온중앙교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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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